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다 부자가 되고 싶어 해요. 그리고 행복해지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어, 부자가 못 되고 그 다음에 또 돈을 벌었으나 행복하지 않다면은요, 현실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행복하게 살고 싶으면은요, 세 가지가 충족이 돼야 된다 그래요. 가족, 건강, 자유, 이 세 가지가 완전히 충족이 되면은 행복해진다고 어, 그러거든요. 그럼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보통의 사람들이 이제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이라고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내가 제품을 생산해서 그 다음에 이거를 가격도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유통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통제권을 내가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게 사업이에요. 그런데 이제 요즘 보면 뭐 일 인 창업이니 아니면 네트워크니 다단계니 무슨 인세소득이니 해갖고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이렇게 다단계나 네트워크나 이런 것들은요, 사실은 내가 통제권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인세소득이다 뭐다 아무리 얘기해도 여러분, 인세소득은요, 내가 손 깨딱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그런 소득이 인세소득이에요. 그런 소득은요, 부동산밖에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 이렇게 그 네트워크나 다단계나 후원 방판이나 아, 이런 것들은요, 그뿐만 아니라 내가 통제권도 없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통제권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인세소득을 벌 수 있다, 자녀한테까지 물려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사실은 절대로 네트워크나 다단계를 해가지고 인세소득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돈을 벌려면은요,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돼요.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거는요, 잘 짜여져 있는 각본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우리가 태어나서 성장해서 학교를 들어가지 않습니까? 학교를 가게 되면은 선생님들이 뭐라 그래요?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래서 좋은 대학 가야 된다. 그래야지만 너희들이 좋은 음, 회사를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심지어 우리 부모님들도 그래요. 야, 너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데 취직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요즘은 특히 공무원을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저도 우리 딸아이한테 공무원을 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싸웠거든요. 싸우고 말도 안 했던 그런 시기가 있어요. 지금 내가 지내놓고 생각하니까 저, 저의 딸이 저보다 더 똑똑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딸아이이기 때문에 공무원이면 가장 안정된 직장이구나 해서 그렇게 시켰어요. 근데 사실 지금 저희 아이는 공무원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제가 뭔가 이 경제라든가 이런 걸 잘 모르다가 보니까 아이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자본주의의 틀에 갇혀서 살다가 보니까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요즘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보면은 어때요? 명품 차, 가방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전부 다, 다 나를 홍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결국은 너무 소비를 자꾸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벌어도 이 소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은 보면 사회에 나와가지고 첫 월급을 타기도 전에 쓸 거를 먼저 계산을 해요. 오피스텔을 얻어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좋은 차를 사고 좋은 옷을 입고 이러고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요, 매번 벌어가지고 다 소비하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저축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가 저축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저축을 우리가 왜 하겠어요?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경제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오면 어떻게 해요? 뭔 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저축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가뭄에 그 가뭄을 위해서 결국은 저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 생각 없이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소비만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서 어떻게 해요? 또 결혼을 하게 되죠. 결혼을 하면은 아이가 생기잖아요. 아이는 생기는 그 순간부터 성장할 때까지 부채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생기게 되면은 물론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서행차선을 타게 되겠죠. 이렇게 서행차선을 타게 되면요, 삶살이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매년 월급이 조금씩 올라가긴 해요. 하지만 이 월급은요, 절대 물가상승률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예, 돈의 가치가 하락을 하고 금리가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은요, 저 돈이 모아놓은 게 없으면은요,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변동성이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카드를 가지고 카드론을 쓰고 또 대출을 받아 쓰고 그러면서 계속 빚에 빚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경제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거든요. 이렇게 소비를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요, 일억을 벌어도 일억을 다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안 좋은 소비 습관을 끊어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돈을 모아야 돼요. 그래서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나를 바꾸셔야 됩니다. 내가 바뀌면은 옆에 있는 사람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목적이 분명해야 됩니다. 이렇게 목적이 분명하게 되면은요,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돈을 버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요, 상당히 집중을 하고 거기다가 시간을 쓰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면은요, 되게 급해요. 또 그리고 쉽게 돈을 벌려고 해요. 그리고 누군가가 돈을 벌었다고 하면은 그 열매만 보거든요. 근데 그 열매만 봐가지고는 절대 성장을 못합니다. 그 과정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돈을 벌다가 보면요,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이 어려움을 다 이겨내셔야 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힘들다가 보니까 거의 중도 하차를 하게 돼요. 이렇게 중도 하차를 하게 되면은요, 평범한 삶을 사는 거예요. 어쩌면 평범하게 살지도 못할 수도 있어요. 정말 가난하게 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목적이 분명한 사람들은요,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이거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피드백을 하셔야 돼요. 내가 성공했을 때에 내가 어떤 모습인지를 자꾸 떠올리시고, 그리고 이렇게 어려움을 계속 겪다가 보면은 내가 깊은 통찰이 생기거든요. 상당히 깊어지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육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공부하고 투자하는 이유는 제가 신문에서 이천삼십 년도가 가면은 평균 수명이 백오십으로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백 세 시대에 이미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퇴직을 하고 나면은 사람들은 뭐 여행이나 다니고 그냥 가진 것 갖고 살지 이렇게 얘기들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살면은 삶이 너무 고로해져요. 그래서 오십 대에서부터 제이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이십 대, 삼십 대들도 경제 공부는 기본이고 내가 죽을 때까지 배우는 자세, 학생이어야 돼요. 저도 죽을 때까지 제가 학생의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정말 열심히 살고 힘들고 어렵고 그렇다면요, 내 삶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꾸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내가 내 삶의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만큼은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변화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용기가 없어서 변화를 못해요. 그리고 두렵거든요. 그래서 두렵다 보니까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아, 난 이래, 이 정도면 괜찮아. 아, 난 그냥 이렇게 그냥 살지 뭐. 아, 이만하면 됐어. 이렇게 얘기들을 하거든요. 이게 바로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내가 내 스스로 나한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 자기 인생의 모든 결정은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도 돈을 못 벌고 그렇다면은 내가 이 현실을 어떻게 인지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가진 것을 절대 잃지 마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소비 습관을 완전히 바꾸셔야 됩니다.
물론 명품 옷이니 차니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그 순간 자존감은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것들은 다 일시적이고, 그 다음에 보통 어, 돈 이런 것을 뭐 돈 사냥꾼이라고 해야 되나요? 야, 얼마 투자하면은 천만 원 쉽게 벌어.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제가 인셀덤 대리점장을 할 때 자격 조건이 일억이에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마케팅을 했냐면은, 야, 일억 투자하면 천만 원은 쉽게 벌어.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했어요. 근데 저도 거기에 혹해가지고 사실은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억을 투자해서 평생을 월천씩 나온다 그러면은요, 영혼까지 팔아서라도 사실은 투자를 해야 돼요. 예, 돈에 현혹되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운과 확률을 잡으셔야 됩니다. 운을 잡으려면요, 환경을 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환경을 바꾸고 나의 가치를 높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확률을 잡으려면요, 빈도수를 높이셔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여기다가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실력을 높이고 빈도수를 높이다가 보면은 직관이 생기거든요. 직관이 생기게 되면은 사람들이랑 몇 마디만 해봐도 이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인지 부정적인 사람인지 금방 알게 돼요. 돈을 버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빨리빨리 끊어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요, 이런 사람들은요, 돈을 못 벌어요. 그리고 다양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가 부정적이거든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꾸준하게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면은요, 제가 회복 탄력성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서로 속고 속이고 그런 프레임에 갇혀서 살았다면은 거기서 벗어나시고 각자의 내 인생의 각본을 내가 짜는 거죠. 나만의 각본을 짜서 진정한 자유, 진정한 행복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